다니엘서의 저자는 다음과 같이 다니엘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위트니스 오 교수는 신구약 전체를 꿰뚫는 사탄의 나라에 대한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보여주는 종말론적 거룩한 전쟁 신학적 관점에서 다니엘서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의 주장에 따르면 다니엘서의 서두를 장식을 장식하는 이 구절은 명백히 고대 근동세계의 신화와 신전 그리고 신들의 전쟁 개념을 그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즉 다니엘서 기자의 거룩한 전쟁 신학을 볼 수 있는 구절이라는 의미이죠. 고대 근동에서 신전은 신권 권력의 중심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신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도시를 재건축하고 신전들과 왕궁 등을 중심으로 도시를 건설했습니다. 바벨론에서 그들은 마르둑 신전을 지구상의 가장 고귀한 장소로 여겼고 바벨론 도시의 중심부에 위치시켰습니다. 마르둑은 바벨론의 최고의 신이었, 신이었으며 태양신이며 전쟁과 승리의 신이었습니다. 그 전에 최고 신은 수메르의 바람과 공기의 신엔릴이었습니다. 바벨론의 전성기 때의 마르둑은 바다의 여신 티아맛을 이기고 승리함으로써 신들 중에 왕이 되는 신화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러한 신화, 한 신화의 목적은 신권 정치의 중심인 왕권 통치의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족속들이 섬겼던 태양신이며 바람 과번개의 신 그리고 풍요의 신인 바알이 고대의 신들이 휴식을 취하도록 명령하여 만들었다는 신화 속의 신전이 지구라트입니다. 이곳은 그곳은 고대인들이 하늘과 땅에 만난다고 믿었던 장소였지요. 지구라트는 구약성서의 바벨탑 사건의 모델이 되는 건물이기도 하며 창세기 이십팔 장에 기록된 야곱의 꿈의 배경이 됩니다. 다니엘서의 서론은 신전이 위치한 곳을 시날 땅으로 기록하여 바벨탑 사건까지, 사건까지 신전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갑니다. 따라서 바벨탑은 고대 바벨론 세계의 신전인 지구라트의 원형이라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즉 바벨탑을 최초로 세워진 지구라트로 보고 니므롯을 지구라트를 세운 수메르의 왕들 중 가장 오래된 우루크 시대의 왕의 왕 엔메르카르로 간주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는 사르곤 왕조의 사르곤 대왕이나 그의 손자 나람신으로 보기도 하고 수메르의 길가메시 서사시에 나오는 길가메시로 보는 이도 있습니다.
정확히는 알 수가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가장, 가장 발전된 문명인 수메르 문명부터 각 시대마다 지구라트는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수메르 문명부터가 다신론 사회이기 때문에 신들을 숭배했고 지구라트의 꼭대기에는 신전이 위치했습니다. 따라서 지구라트 자체가 도시방어적 개념보다는 신전 개념으로, 개념으로 세워진 건축물이었다는 것이지요. 지구라트는 신의 문으로서 하늘의 영적 존재들 즉 사탄과 악한 영들과 소통하기 위한 도구였습니다. 느부갓네살의 신바벨론 시대의 지구라트 꼭대기 신전에는 태양신 마르둑을 섬기는 신전이 있었습니다. 이 신전공, 신전공사는 주전 육 세기경에 완성되었는데 느부갓네살의 이 차 예루살렘 침공시 끌고 간 유대인 기술자들을 신전 건축 현장에 투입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꼭대기 신전에는 최고신이며 태양신인 마르둑과 도시의 수호자들로서 여신 이시타르, 나부, 달의, 달의 신 난나 등 여러 신들이 동시에 섬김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마르둑과 지구라트 신전은 고대인들이 섬겼던 거룩한 장소인 동시에 이 신전을 중심으로 신들의 아들로서 왕이 다스리는 위대한 왕조를 강조하며 신권 정치를 행한 중심지였습니다. 이와 같이 고대 근동의 신들과 신전 그리고 전쟁은 상호간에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고대 근동인들은 국가 간의 전쟁은 각 국가가 섬기는 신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전쟁으로 인식했고 따라서 전쟁에서의 승리는 더 강한 신에 의해 결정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고대 근동 국가들은 전쟁에서 승리한 다음 전쟁에서 얻은 노획물을 그들의 신에게 바치기도 했지요. 다니엘서의 서두에 기록된 바와 같이 남유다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느부갓네살은 마르둑의 신전에 예루살렘 성전을 기물들을 노획물로 바치는 모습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느부갓네살 왕이나 바벨론 군대의 입장에서 보면 이러한 예루살렘 성전 파괴 사건은 바벨론의 태양신 마르둑이 이스라엘의 민족신 야훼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사건이 됩니다. 정반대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보면 예루살렘 성전의 기물이, 기물이 탈취당한 사건은 고대 근동의 신들끼리의 전쟁에서 유일한 창조주이며 구원자이며 심판주로서의 야훼께서 패배한 사건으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예루살렘 성전이 어떤 곳일까요? 한 예로 이사야서 육 장을 읽어보십시오. 우시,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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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구약적 예루살렘 성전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께서 임재하신 가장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예를 들면 구약학자 렌토르프는 특히 이사야 육 장이 이사야서 전체의 가장 중심을 차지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위트니스 오 교수 또한 거룩한 전쟁 신학적 관점에서 이사야서 육 장을 해석합니다. 고대근동 세계의 우상숭배 이데올로기를 대적하시는 야훼의 거룩한 전쟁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에서 결정되고 집행된다는 것이지요. 이 거룩한 전쟁은 이스라엘에게는 열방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야훼의 전쟁이며 동시에 우상숭배의 죄를 범한 열방을 대적하시는 야훼의 심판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야훼의 보좌환상이 기록된 이사야 육 장은 이런 점에서 이사야서의 핵심적인 신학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즉 이사야가 목격한, 목격한 성전에서의 보좌환상은 이사야서 전체의 신학적 메시지인 심판과 구원을 결정짓는 중요한 기초가 되고 있다는 의미인데요. 성경 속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보좌 사상은 거룩한 전쟁 신학의 중심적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에 따르면 야훼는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신적 왕이시며 동시에 하늘과 땅의 모든 군대를 지휘하시는 전쟁의 신, 즉 우주 전체를 심판하시는 거룩한 전사로 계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루살렘 성전은 우주적 왕이신 야훼께서 임재하신 곳, 즉 땅에서 가장 거룩한 장소로 이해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전이 이교도들인 바벨론 군대에 의해 짓밟힌 것이지요. 다니엘서의 서론은 우주적 왕이신 야훼의 성전이 태양신 마르둑과 이스라엘의 대적 바벨론 군대에 의해 무너졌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야훼께서 신들의 전쟁에서 패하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니엘서의 저자는 그 이유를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시매 라고 말입니다. 야훼의 거룩한 전쟁에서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 야와, 야와 하나님께서 대적을 누구의 손에 붙이셨다라거나 넘기셨다라는 표현입니다. 즉 만군의 야훼께서 남유다와 거룩한 예루살렘 성전을 일부러 바벨론 군대에게 넘겨주셨다는 의미이지요. 그 이유는 남유다가 야와 하나님의 언약을 짓밟고 극심한 우상숭배의 죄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야훼의 거룩한 전쟁의 이중성이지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는 이스라엘이 율법을 순종할 때는 기사와 표적으로 이스라엘을 위해 대적과 전쟁하시는 분으로 이것의 대표적 사건이 출애굽 사건입니다. 그러나 만일 이스라엘이 불순종과 우상숭배의 죄를 범할 때, 범할 때는 오히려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통해 이스라엘을 징계하신다는 것이지요. 이것의 대표적 사건이 바로 바벨론 포로 사건입니다. 따라서 구약 전체를 껴뚫는 거룩한 전쟁신학에서 야와 하나님은 우상숭배 이데올로기를 중심으로 하는 사탄의 나라와 전쟁하시는 분으로, 분으로 모든 신들 위에 뛰어나신 유일한 창조주이며 모든 능력과 권세를 소유하신 우주적 왕이시며 동시에 이스라엘을 자신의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하신 이스라엘의 신적 왕이심이 두드러집니다. 우주와 인간 역사 전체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해 가장 거룩한 예룩한 예루살렘 성전마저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 민족은 태양과 달 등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세계를 수많은 신들로 숭배했던 고대근동의 중심지인 바벨론 땅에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다, 다니엘서의 중심 메시지는 바로 이러한 상황을 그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야와 신앙에 충실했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순교자적인 믿음으로 우상숭배의 중심지인 바벨론 땅에서 야와 하나님의 계시와 환상을 통해 느부갓네살 왕을 비롯한 제왕들 앞에서 이스라엘의 신적 왕으로서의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각 제국들을 세우시고 폐하기도 하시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장차 나타날 이스라엘의 대적자, 작은 뿔에 대한 거룩한 전쟁 즉 종말론적인 심판을 하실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의 서론은 다니엘서 전체를 이러한 거룩한 전쟁 신학적 신학적 관점에서 읽기가 가능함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다니엘서의 서론적 의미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